안녕하세요. 오늘은 혈당 관리에 도움이 되는 운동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혈당 관리를 하시려면 가장 기본적으로 유산소 운동을 꼭 해줘야 된다고 생각하시고 계실 텐데요. 처음부터 너무 갑작스럽게 호흡을 가쁘게 만드는 운동보다는 천천히 예열을 해서 몸에 열감을 만들어 주시고 유산소로 적정한 심박수를 높여주시는 게 중요해요. 그 이후에는 근력 운동을 함께 해주시면 좋고요. 오늘은 몸에 예열을 하고 그 다음에 유산소로 가쁘게 호흡을 조금 올려놓는 정도로만 진행하도록 할게요. 첫 번째 동작은 먼저 가볍게 우리 발을 풀어줄 거예요. 종아리 그리고 아킬레스건 풀어주지 않으면 무릎이나 발목 관절이 조금 다칠 수 있거든요. 가볍게 예열한다라고 생각해 주시고 발을 먼저 뒤꿈치부터 들어줄 거예요. 발볼, 발가락까지 뗐다가 다시 발가락, 발볼, 뒤꿈치 낮춰주도록 할게요. 측면에서 보여드리면 하나하나 뒤꿈치부터 밀어 올렸다가 발볼 대주시고 그 다음에 발가락이 떨어졌어요. 다시 발가락이 닿으면서 발볼이 닿고 뒤꿈치가 내려올 수 있게끔 걷는 거랑 똑같이 진행해 주실 거예요. 우리가 이 부분을 간과하고 발 통짜로 지탱해 주시면은 무게감이 다 내 하중에 실려서 발목과 무릎에 많이 실리거든요. 또는 타고 올라와서 허리까지 통증이 느껴지실 수 있어요. 이 부분을 꼭 지켜서 진행하도록 할게요. 처음에 오른발부터 앞에 놔주시고 뒤꿈치 들어서 발볼, 발가락 반복해서 진행할게요. 하나, 둘, 아래로 낮춰주시고 하나, 둘, 아래로 낮춰주시고 이때 왼쪽 다리에 힘주시고 엉덩이 살짝 끌어올릴 거예요. 왼발 앞쪽으로 가지고 와서 동일하게 진행하도록 할게요. 뒤꿈치부터 발볼 닿았어요. 발가락, 발볼, 뒤꿈치. 다시 위로, 아래로. 우리 종아리 근육까지 같이 사용되는 거 느끼면서 진행해 주실 거예요. 복부에 힘주시고 내 골반 한쪽으로 치우치지 않게 엉덩이에도 같이 힘주면서 자연스러워지면 부드럽게 연결 한번 해볼게요. 발가락은 우리 너무 많이 힘줘서 이렇게 꺾지 마시고요. 자연스럽게 내가 발이 바닥에서 떨어진다. 이런 느낌으로 진행해 주시면 돼요.
마찬가지 호흡은 멈추지 마시고 자연스럽게 계속 진행해 주실게요. 중요한 부분은 복부에 계속 힘 주실 거예요. 두 발은 내 골반 넓이로 살짝 맞춰주실게요. 너무 멀리 벌리지도 않고 붙이지도 않아요. 가볍게 걸어주실 거예요. 양쪽 팔을 흔들면서 이때는 발가락이 떨어지지 않게 괜찮으시면 조금 더 템포를 높여서 호흡이 자연스럽게 이루어질 거예요. 경보하듯이 조금씩 몸에 열이 오르는 거 계속 체크해 주시고 이번에는 다리를 살짝 떼볼게요. 자, 우리 앞에서 걸었던 거 동일하게 전체적으로 발바닥이 닿지 않게 하나씩 밀어내면서 걸어주실 거예요. 팔도 앞뒤로 자연스럽게 흔들어 주세요. 호흡은 멈추지 마시고 가볍게 계속 연결해서 뱉어주실 거예요. 계속 걸어주세요. 조금씩 템포를 높여볼게요. 괜찮으시면 무릎을 조금 더 높게 발바닥이 밀어서 다리가 올라간다는 느낌이 있어요. 이때도 마찬가지로 내 몸통이 막 흔들리지 않게끔 잡아주세요. 복부의 힘, 허벅지, 엉덩이, 그리고 팔까지 같이 의도적으로 조금만 더 다리를 많이 올려볼게요. 우리 고관절이 조금 불편하신 분들은 많이 높이지 않아도 괜찮아요. 내가 올릴 수 있는 만큼만 가지고 갈 거예요. 천천히 속도를 줄이면서 후 한번 호흡 뱉어서 위쪽으로 후. 다시 천천히 아래로 낮출게요. 크게 한번 들어 올렸다가 낮춰줄게요. 좋아요. 두 번째 운동 진행할 건데요. 우리 매트 있으신 분들은 매트 끝선으로 이동해 주실 거예요. 스텝이 오른발, 왼발이 따라 붙어요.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다시 왼발, 왼발 옆으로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이렇게 이동해 주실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가볍게 살짝 붙이듯이 이동 한번 했다가 다시 왼발 가면서 붙이듯이 내 오른발이 왼발을 밀어낸다는 느낌으로 가요. 하나, 둘, 셋. 붙었어요. 다시 하나, 둘, 셋. 붙고 하나, 둘, 셋. 이때 마찬가지로 복부를 다 풀어버리면 아래쪽으로 이렇게 중심이 많이 떨어지거든요. 그럼 무릎이나 내 발목이 아플 수 있기 때문에 하나, 둘, 셋. 조금씩 템포 높여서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손이 조금 불편하신 분들은 그냥 잡고 진행하셔도 좋아요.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이번에 조금 더 아래로 내려가 볼까요? 허벅지에 힘. 셋. 복부에 계속 힘주고 있을게요. 허리 꺾이지 않게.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우리 엉덩이 근육도 같이 활성화된다는 거 기억해 주시고 호흡 멈추지 않아요. 하나, 둘, 셋, 넷. 거의 대부분 허리가 많이 꺾일 거예요. 꼭 복부에 힘 주시고 아랫배를 단단하게 고정. 살짝 몸 풀어서 호흡 한번 다시 한번 정리하도록 할게요. 호흡 크게 들이마시고 내쉴 거예요. 다시 한번 더 들이마시고 들이마실 때 우리 흉곽을 살짝 열었다가 내쉬면서 안쪽으로 조여주고 다시 한번 더 들이마시고 다시 뱉으면서 들이마시고 뱉으면서 안으로 최대한 조여서 뱉어주실 거예요. 이 운동을 진행하시기 전에 합병증이 있으시거나 또는 무릎 관절 관리가 필요하신 분들은 바로 따라하지 마시고 반드시 전문의와 상담한 후에 운동을 진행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상으로 필라테스 강사 함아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